안녕하세요. 풀뿌리 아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유럽 제라늄 중에 엘레강스로얄티화이트라는 제라늄, 지금 이 목대 하나에 새끼들이 너무 많이 달려 있어서 그런지 꽃도 피지 않고 해서 지금 아래쪽에 달려있는 새끼들을 좀 잘라서 삽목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 몸체는 외목대로 한번 키워볼까 싶네요. 이렇게 지금 아래쪽에 따글따글 새끼들이 달려 있어서 제가 지금 잘 잘라 보겠습니다. 여기 목대가 상처가 나지 않게 칼로 잘 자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잘라서 삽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새끼들이 조금 작기는 한데요. 잘 살 수 있을지 그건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제라늄 삽목 전용 용토를 제가 하나 사서 거기다가 한번 꽂아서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금 지금 새끼들이 아주 조금 좀 작은 편인데요. 그래도 잎이 한 2장, 3장 정도만 남기고 제가 잎을 자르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잎이 많으면 뿌리 내리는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씩 잎을 잘라내고 한 두세 개 정도만 남겨놓고 일단 잘라 보겠습니다. 그래야지 또 뿌리 내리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근데 의외로 지금 제가 여기 지금 자구를 좀 많이 뗐습니다. 한 7개, 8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너무 작아서 지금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의외로 또 제라늄들이 삽목이 잘 되기 때문에 제가 꽂아 볼게요. 요거는 제라늄 전용 삽목 용토입니다. 제가 이번에 삽목 용토를 하나 샀는데, 이거는 일단 먼저 물을 뿌리지 않고 일단 흙을 화분에 담아서 일단 제라늄부터 꽂아줍니다. 제라늄부터 다 꽂아 놓고 물을 줘야지 이게 흙이 삽목둥이들을 딱 잡아서 튼튼하게 중심을 잘 잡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마른 흙에다가 아까 잘라놓은 제라늄들을 꽂고 있습니다. 8개가 되었네요. 근데 조금 너무 어린 새끼들이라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이렇게 꽂아서 일단 물을 주겠습니다. 이게 지금 흙이 아주 부드러운 흙이기 때문에 제가 스프레이로 살살 뿌려서 물을 주니까 이 제라늄 그 삽목둥이들이 아주 고정이 딱 됩니다. 물을 주니까 흙이 삽목둥이들을 딱 잡아서 흔들리지 않고 고정이 싹 딱 잘 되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물도 뿌렸고요. 이게 너무 어린 삽목둥이들이라 제가 조금 온실 효과를 내기 위해서 뚜껑을 좀 덮어주려고 합니다. 요건 제가 재활용 그 플라스틱 통인데요. 여기다가 뚜껑이 있어서 제가 뚜껑을 살짝 덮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딸기 케이스네요. 딸기 케이스에다가 뚜껑이 있어서 이렇게 살짝 덮어주고 하루에 한 번 정도, 1시간 정도 환기를 시켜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삽목둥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관리를 잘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잘 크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